이어서 우리 발해의 건국과 발전입니다. 자, 발해 <clears throat> 누가 세웠어요? 발해 대조영이 세웠죠. 자, 발해 대조영 누가 누가하고 손을 잡았죠? 고구려 유민들 더하기 과거 고구려 옛 땅에 살고 있었던 말갈족 이 손을 잡고 발해를 건국합니다. 육백구십팔 년이었고요. 아무래도 대조영이 고구려 더하기 말갈족 해가지고 발해를 수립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된 나라는 당연히 어느 나라일까요? 당나라죠, 당나라. 그래서 대조영 이후에 왕이 됐던 무왕은 당의 산동지방을 공격해서, 당의 산동지방입니다. 여기입니다. 당의 산동지방을 공격함으로써 발해의 건국을 확실하게 하고자 했고요. 그 다음에 돌궐 일본과 손을 잡습니다. 돌궐은 여기 위에 있어요. 위에 있는 돌궐과 손을 잡아서 당나라를 견제를 하려고 했고요. 발해 당연히 신라하고도 사이가 안 좋았겠죠. 왜? 고구려를 멸망시키는데 신라가 일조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또 어느 나라와 손을 잡았다? 발해와 손을 잡았다. 그래서 발해 외교 관계하면 일본과 돌궐과는 화친 관계를 맺었다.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당과 신라를 견제하고자 했다. 그 다음에 등장한 게 이제 문왕 때입니다. 문왕 때가 되면 이제 아까 무왕은 싸울 무자예요. 무예할 때 무자. 그 다음에 무는 그럴 문자입니다. 문자 문자죠. 그래서 이제 문왕 때가 되면 당과 사이가 다시 좋아집니다. 왜 그러냐면 당나라가 문왕 때쯤 되면 당의 건국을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사이가 좋아짐에 따라서 당과 무슨 관계를 맺었다? 친선 관계를 맺으면서 당으로부터 많은 문화가 들어왔는데요. 이때 들어왔던 대표적인 문화 두 가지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삼성육구, 당나라의 중앙정치조직 삼성육구와 그 다음에 당나라 수도에 있었던 주작대류를 발해의 수도였던 상경 용천부에도 그대로 이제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삼성육구와 주작대류는 당의 문물의 수용이 대표적인 케이스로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신라와도 이제 외교관계를 복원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남경 용천부에서 신라의 금성까지도 하나의 길이 났는데 그 길을 보고 우리가 신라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신라도. 그럼으로써 이제 어 뭐야 신라하고도 외교관계를 맺었고요. 그 다음에 선왕입니다. 선왕은 이제 발해의 전성기입니다. 전성기. 그래서 말갈족의 대부분이 발해에 복속이 됐고요. 영토가 크게 확장이 되면서 고구려의 옛 땅 대부분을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연해주 쪽으로는 과거 고구려에 비해서 영토가 더 넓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한 나라 그러면 고구려라기보다는 공식적으로는 우리가 발해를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여기 뭡니까? 조금 여기 어, 요동지방 조금을 제외하고는 요동반도 조금을 제외하고는 에, 발해가 과거 고구려의 땅을 다 차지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발해는 바다 건너 동쪽에 크게 발전하고 있는 나라 뭐라고도 불렀다? 해동성국이라고도 불렸다. 근데 여기 잠깐 안 나오는 내용인데요. 좀 이야기를 하면 발해의 역사로 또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가장 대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에 있는 여러 왕족 가운데 독자적인 연호를 가장 완, 완벽하게 사용한 나라 발해다. 처음부터 끝까지 연호를 사용한 나라는 발해밖에 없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인한, 그리고 대표적인 게 인한, 대응, 건왕과 같은 이제 아까 이, 이야기했었던 무왕, 문왕, 선왕입니다. 이제 그와 같은 연호를 대, 에, 처음부터 끝까지 아까 사용했던 거의 유일한 나라 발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발해의 통치조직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해의 중앙정치는 삼성육부입니다. 삼성육부. 왜 삼성육부냐면 여기 써있죠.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 성 세 개. 그 다음에 충인의 지혜신 부 여섯 개. 그래서 삼성육부인데 요 삼성육부는 어느 나라 걸 갖다 썼냐면 당나라의 제도를 갖다 썼다고 그래요. 이게 당나라에서의 삼성은 거꾸로부터 읽어요. 중서성, 문하성, 상서성 그랬어요. 그런데 발해에서는 얘를 이름을 바꿔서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 이게 당나라에서는 아래에서 위로가 중요한 순서고요. 발해에서는 위에서 아래로가 중요한 순서입니다. 그 다음에 발해 당나라에서는 이호 예병 현공이었는데 발해에서는 충인의 지혜신 이렇게 불렀어요. 자, 그래서 운영과 명칭은 독자적으로 운영했다. 아까 이야기한 대로 당, 발해에서는 얘, 아니, 당나라에서는 얘가 가장 중요했는데 발해에서는 정당성이 가장 중요했고요. 그 다음에 육부를 좌서정, 우서정으로 나누어서 이원적으로 운영했다는 거. 그게 서로 다른 점이에요. 자, 어, 여기 아까 삼성 가운데 발해 당나라에 있었던 중서성, 아니 아니 발해의 중서성, 어, 당나라 거구나. 당나라의 중서성, 문하성, 상서성 그랬는데 중서성은 정책을 기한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발해에서는 이 역할을 정당성이 합니다. 정당성이 했고요. 그 다음에 심의했던 건 요 선조성이 해요. 선조성. 그 다음에 중대성은 별로 큰 역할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당나라에서는 아니 발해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서가 무슨 부서였냐면 바로 이 정당성이 돼요. 정당성은 정책을 기한하기도 하고 정책을 뭐 하기도 했냐면 시행하기도 했었어요. 시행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정책을 시행한 곳이 정당성이기 때문에 요 아래 육부가 있었죠. 정당성입니다. 자, 발해에서 가장 중요한 부서고요. 장관인 대내상이 국정을 총괄했다. 그 다음에 육부, 정당성 아래 소속되어 행정실무를 담당했고 육부 명칭을 유교적 이념으로 사용했다. 이것도 이제 당나라하고 좀 다른 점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충인의 지혜신인데 얘를 당나라적 관점으로 볼 때는 이호 예병 현공이에요. 각각 뭐 하는 부서냐면 이부는 관리 임명, 호부는 재정, 그 다음에 예부는 외교입니다. 외교 의례, 그 다음에 병부는 국방, 형부는 법률, 그 다음에 공부는 건설. 이렇게 당나라뿐만 아니라 발해 같은 경우도 행정 업무를 몇 개로 나눠서 처리를 했다. 여섯 개로 나눠서 처리했다. 육부가 됩니다. 얘는 이호 예명 현공은 우리나라의 고려라든가 조선에서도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나오네 안 나오네를 차차하고라도 꼭 알아두시기 바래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기타 부서, 삼성 육 부 이외에 기타 부서가 있었는데 중정대가 있었고요. 관리 감찰하는 부서입니다. 그 다음에 문적원은 비서성, 도서관입니다. 그 다음에 주자감이 있는데 국자감, 중앙교육기관이었어요. 중앙교육기관. 중정대 정도 어사대 관리 그를 감찰할 기구는 잘 알아두세요. 신라 같은 경우 뭐가 있었어요? 아까 사정부가 있었다고 그랬죠? 신라는 사정부, 발해는 어사대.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신라는 중앙교육기관 뭐가 있었어요? 국학이 있었잖아요. 국학. 국학인데 이제 발해에서는 뭐라고 불렀습니까? 주자감이라고 불렀던 거죠. 주자감이라고. 조금 이제 어 제가 요, 요런 정도로 얘기해가지고 이렇게 어 특별히 표시를 해가지고 에, 도표화 해놓은 정도는 여러분들이 내용을 꼭 정리를 해놓으세요. 그 다음에 지방행정조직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 상경 용천부, 중경, 동경, 서경, 오경. 그 다음에 십오 부가 있었고요. 십오 부, 오경 전략적 역중선에 설치했으며 십오 부와 육십이 조 아래 현에는 지방관을 파기했다. 그 다음에 실제 지방행정의 말달인 촌락은 그냥 말갈족이 지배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중학교 때 아마 이야기했을 거예요. 발해는 누구 더하기? 고구려 더하기 말갈인데 고구려는 지배층, 말갈은 피지배층. 그렇게 이야기했죠. 음, 말갈은 대체로 피지배층들이 많았다라고 하다 보니 아무래도 향촌에서 직접 통치를 했던 건 누굴까요? 어, 직접 어, 향촌 말단에서 행정을 담당했던 사람들은 말갈족이 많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발해 간단하게 살펴봤어요. 요거 이제 빈칸 정리한 것들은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또 한번 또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